민주당 천막 당사 앞에 그거 갔다 왔다고.
아유.
개떼들이 모여 한 100명은 와서 에워쌌을 거야. 한 100명은.
아, 대단하네.
경찰들하고 다 한 100명은 됐을 거야.
대단하네.
그거 갔다 왔어.
최고야, 끝장보기.
그때 동생이 있었으면 좋겠다 싶더라.
써니. 아, 나는 그, 간이 약해서 안 돼.
아유, 그 덩치 아깝다. 아유, 이게, 아유, 아유.
아, 나는 간이 이제 약해서 안 돼.
덩치가 얼마나 큰데, 아유.
혼자 갔단 말이라.
안 돼. 막 밀려 막 안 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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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안 돼. 이 수염 난 거 봐.
아유, 저 때는 또 약한 소리 하고 있어.
<laughs> 안 돼, 이제.
안 돼,
몸이 안 돼.
지금 저 Victory 뭐라는 거?
아, 왜 그래?
뭐라고?
아까 저 경식이가 오늘 동생이 왔으면 좋았다 하니까네 자기는 무서워서 못 온대.
나는 몸이 안 돼. 나 요거 그대로 찍어가지고 요즘 3분짜리 올리면 되니까.
외면하면 가장 개쓰레기들에게 지배를 당합니다. 정치를 외면하면 가장 개쓰레기들에게 지배를 당합니다.
야, 이거 진짜 잘 뽑았네, 이 간판. 역시 프로가 하는 게 틀려. The Inspector, Professional.
아이고, 오늘 막 일이 넉대 때들 개떼들이 오늘 몰려와가지고.
정치에 관심을 가져주세요.
이러한 상황인데 이 새끼들은 정치적인 논리를 해가지고 민생 지원을 한다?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야, 이게. 응? 어떻게 그런 발상이 나오는지.
아,
그래놓고 예비비는 국민의힘당이 깎으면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해.
정치를 외면하지.
아니, 거기를 들어가니까 전부 다 국민의힘에서 예비비를 삭감을 했대요. 이런 진짜.
국민의힘당도 안 좋아하지만 그걸 거짓말을 왜 하노, 거짓말을.
맞아.
추경이라고 하는 것은 예비비가 다
아니, 그래도 3년 전에는 좀 체격이 있었는데, 지금 살이 다,
아이, 뭔 소리 하고 있어, 지금.
<laughs> 살이 다 빠졌어. 아니, 뭐, 너무나 안 됐어, 보기에.
나라 공산국가 돼요, 젊은이들.
아, 너무나 안 됐어.
탄핵 찬성.
아이.
자, 바쁜 발걸음도 한 번씩 빗길 한번 보고 가세요. 자, 여러분들의 나라입니다. 여러분들의 자녀가 앞으로 살아갈 나라예요. 응?
정치를 알아봐야 합니다.
만복이 누님은 우리 그, 철거되는 날 현장에 있었잖아. 아유, 참.
어떻게 알아?
그것도 봤지. 철거되는 날. <laughs> 같이 있었어.
그날 같이 있었어.
아이.
저 오빠랑.
불법 천막이나 빨리 철거해라. 아까 그랬어. 불법 천막이나 철거하라고.
시청 광장 철거되는 날. 그때 그, 저기, 우리 박태님도 거기 있었잖아.
그날 내가 날 샜어, 시청 그 앞에.
나도 우리 같이 날 세웠잖아.
산불로 국민이 죽어가고 있는데 모여서 춤추고 노래할 땐가.
어젯밤에 여기 있었지.
우리가 부드럽게 썼어요.
광화문에, 광화문에.
춤추고
어.
시청 광장.
노래하고 추는 지하를 하고 있을 땐가 하고 싶은데 그는 우리가 국민.
안국동 사거리라고.